반갑습니다. 오늘은 어테뉴에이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사실 수치를 공개하시는 분이 잘 없어가지고 만들고 싶어도 좀 만들기가 어려운 게 이 어테뉴에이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그 수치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고, 저는 50kΩ 어테뉴에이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50kΩ 같은 경우에는 주로 TR 앰프에 많이 쓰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TR 앰프에는 그냥 50kΩ 정도 쓰면 저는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2년에 24스텝 어테뉴에이터고요. 구매는 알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많이 보셨죠? 그리고 이거보다 더 고급 그 어테뉴에이터는 뭐 세이덴에서 나온 어테뉴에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빈 걸로도 파는데 가격이 알리에서 파는 것보다 한 10배 정도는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10만원대에서 이런 어테뉴에이터를 구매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저항도 따로 또 구매를 해야 되겠죠. 저항 같은 경우에도 뭐 국산 저항을 사용하면 좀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데, 일본제 저항이나 뭐 데일 저항을 사용하면 아마 가격은 좀 더 올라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전 저렴하게 알리에서 구매한 어테뉴에이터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만들 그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 완제를 사셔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EIZZ에서 나온 어테뉴에이터입니다. 이 어테뉴에이터는 일단 제가 샀는 건 이제 그 100kΩ짜리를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건 24스텝 똑같습니다. 그리고 serial 타입이라고 해서 지금 제가 만들려고 하는 타입하고 또 같습니다. 직렬로 저항을 연결해서 만들어 놓은 타입이고요. 뭐 이런 타입 말고도 뭐 ladder 타입도 있고 뭐 shunt 타입도 있고 좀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근데 이 serial 타입, 뭐 시리즈 타입 같은 경우에 저항 들어가는 숫자가 작고 비교적 만들기가 쉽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굳이 뭐 만드시지 않으시더라도 EIZZ에서 나온 요 모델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만듦새가 꽤나 괜찮습니다. 자, 생긴 거는 뭐 이렇게 생겼고요. 만듦새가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노브를 이렇게 돌리는 느낌도 뭐 감성 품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감성 품질도 꽤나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쓰시면 일반적인 그 알프스제 potentiometer를 쓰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종류의 좀 저렴이들보다는 이런 어테뉴에이터 쓰는 게 훨씬 소리가 좋습니다. 사실 이 저항 수치 같은 경우에는 공개가 안 되어 있거든요. 공개가 안 되어 있지만 측정을 하면 <laughs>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사가지고 이 안에도 노하우가 조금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도 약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50kΩ 어테뉴에이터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자, 보면 이제 스텝 1스텝부터 24스텝까지 있습니다. 실제로 저항은 1스텝은 이제 0옴이죠. 저항이 필요 없는 거고, 여기 15옴부터 시작해서 15kΩ까지 사용을 합니다. 저는 그 로우 스케일을 적용을 했고요. 초반에 그 저음량에서는 조금 세밀하게 음량을 조정하다가 이제 고음량으로 갈수록 조금 저항 수치가 좀 크게 뛰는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엑셀로 계산한 그 누적 저항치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걸 참조를 하시면 아, 소리가 어떤 식으로 변하겠구나 라는 것을 그냥 눈으로 한번 짐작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저항은 국산 정밀 저항을 사용할 생각이고요. 메탈 필름 저항 1% 오차의 메탈 필름 저항을 사용할 생각입니다. 근데 메탈 필름이 굳이 답은 아니고요. 이 탄소 피막 저항이죠. 카본 필름 저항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EIZZ 같은 경우에는 카본 필름을 사용을 했습니다. 카본 필름을 사용하면 소리가 좀 다르거든요. 조금 빈티지한 음색이 납니다. 뭐 따뜻하고 조금 부드러운 음색이 필요할 때는 이 저항을 메탈 필름 말고 카본 필름 저항을 사용을 하시면 약간 더 메탈 필름보다는 좀 따뜻한 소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 필름 같은 경우에는 중립적이고 좀 깨끗한 그런 소리가 납니다. 좀 약간 좀 하이파이적인 그런 현대적인 소리를 원한다 그러면 메탈 필름 저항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볼 거는 요즘 Gainclone 좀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Hardwiring으로 Gainclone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인데, 여기에 보면 이 사쿠라 시스템에서 나온 Gainclone 앰프에도 attenuator가 사용이 됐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카본 필름 저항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시스템 안에도 모두 카본 필름 저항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카본 필름을 사용을 했는 게 분명히 이유가 있어서 사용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제가 적용을 한번 앰프에 적용을 해볼 때도 카본 필름을 한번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외국분이 리뷰한 내용인데 여기 보시면 모든 저항은 카본 필름 타입을 모든 저항은 카본 타입인 것 같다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공차는 5%. 그러니까 카본 필름 저항에 일반적인 공차인 5% 저항을 사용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수치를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수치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요 아래쪽에 갈로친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5스텝까지 요 아래쪽에 있는 수치로 저는 저항을 실장을 해서 만들 생각입니다. 여기서 리니어하게 가지 않는 이유는 아주 작은 음량에서 조금 실사용 구간을 조금 높이기 위해서 저항 수치를 조금 달리했습니다. 제가 EIZZ에서 나온 attenuator를 측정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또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아이디어를 조금 얻어서 이렇게 저항 수치를 바꿨습니다. 그 실용 영역을 갖다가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아주 저음량은 사실 사용을 잘 안 하니까 그보다는 조금 높은 음량을 사용을 해서 조금 조절이 좀 용이하게 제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만드실 분들은 위에 있는 그 저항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5스텝까지 제 아래쪽에 갈로친 저항 수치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아래쪽에 있는 수치를 사용해서 만들어 줄 생각입니다. 실장하는 방법은 순서대로 실장을 하면 되는데, 일단 회로를 보시면 열 타입인데 여기가 아웃풋이고, 이 노브를 돌리면 이 아웃풋에 있는 자리가 각각의 저항으로 이게 접촉을 하면 되면서 접촉을 하면서 저항 수치가 달라지는 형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ttenuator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attenuator를 쪽으로 끝까지 돌린다면 소리가 안 나오겠죠.
그 말은 어테뉴에이터의 위치가 여기 있는 그라운드까지 딱 가게 됩니다. 아웃풋이. 그러면 이제 무음인 상태가 되겠죠. 인풋에서 모든 저항을 거치고 그라운드까지 딱 갔다. 그라운드로 신호가 다 빠져나가 버리니까 소리가 안 나게 되겠죠. 그리고 한 스텝을 올리면 여기를 아웃풋이 여기를 딱 가르치게 되겠죠. 15옴. 저 같은 경우에는 25옴이 되겠죠. 요 자리가. 자, 이제 구조를 한번 보면, 자, 정면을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있는 돌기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이 포인트가 기준이 된 포인트인데, 이 포인트는 제가 반달 모양의 샤프트 타입을 구매를 했습니다. 노브를 보면 여기에 세터 볼트가 들어있습니다. 그 무드 볼트 하나가 여기 박혀 있는데 이 자리가 기준이 된 자리입니다. 그래서 반달키 부분에 밀어놓고 딱 보면 6시 방향을 가르치고 있죠. 6시 방향이라는 거는 볼륨이 0이 되는 자리죠. 이렇게 한 스텝을 올리고 두 스텝을 올리고 이러면서 볼륨이 높아지겠죠. 그러면 처음 기준을 세울 때 이 볼륨을 최대한 왼쪽으로, 반시계 방향의 왼쪽으로 돌려서 놓습니다. 그리고 이 핀 배열을 갖다가 한번 보시면 이 그라운드가 있고 아웃풋이 있죠. 자, 이 아웃풋이 가장 왼쪽 그라운드 쪽에 위치하게 합니다. 그러면 왼쪽으로 가장 끝까지 돌렸을 때 이 아웃풋과 이 그라운드는 연결이 됩니다. 자, 그래서 기준점을 찾아야 하니까 테스터를 통전 모드에 둡니다. 네, 통전 모드에 두고 제가 그린 그림을 보면 똑같은 이렇게 아웃풋 자리가 나와 있는 게 여기에도 핀이 4개가 있고 핀이 4개가 있죠. 그리고 반대편에도 핀이 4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첫 번째 포인트를 찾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그라운드고 여기가 아웃풋입니다. 통전 모드에 놓고 연결을 했을 때 여기는 소리가 안 나죠. 그러면 여기는 볼륨이 제로인 이 그라운드와 연결되는 그 자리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돌려서, 자, 여기가 그라운드라고 했죠. 그라운드 포인트. 그라운드 포인트죠. 그라운드 포인트하고 이 아웃풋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됐을 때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게 뭐 어려우면 이 기준이 되는 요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왼편이 시작되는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간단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스텝을 올려 보겠습니다. 자, 한 스텝을 딱 올리면, 자, 여기 있는 첫 번째 포인트하고 저항의 첫 번째 포인트하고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아웃풋과 첫 번째 저항 자리 통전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첫 번째 저항을 실장하는 자리를 찾아주면 되고요. 자, 요 그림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고 참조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프론트, 리어. 저항을 실장을 하면 되는데요. 저항은 저는 ic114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이 저항 수치를 정하는 게 좀 어려운 게 내가 원하는 그 수치대로 이제 계산을 해서 이게 저항을 선정을 해야 되는데 저항이 모든 수치가 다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 상용 저항 수치가 있는데 그 저항 수치를 다 구비하지 않는 그런 판매처도 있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재고 유무를 갖다가 확인을 하면서 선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선정한 저항들은 모두 ic114에서 다 구매를 할 수 있는 저항의 수치입니다. 저도 거기서 다 구매를 했고요. 저항을 구매를 하면 이렇게 봉지에 담아서 이렇게 옵니다. 올 때 저항 수치에 따라서 여기에 스텝별로 숫자를 갖다 써놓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2번을 실장을 하고 그 다음에 3번 실장하고 4번 실장하고 뭐 그런 식으로 순서대로 실장을 해주면 실수할 위험도 좀 줄이고 좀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항을 한번 사면 최소 구매 수량이 20개입니다. 20개 중에서 가장 그 가까운 그 값을 찾아야 되겠죠. 25옴이니까 가장 25옴에 근접한 저항을 추려서 실장을 하면 정확한 어테뉴에이터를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테스터를 저항 모드에 놓고 이렇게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4.9, 25, 25.
24.9, 24.9, 25, 25, 25, 25. 두 개 저항이 정확한 25옴이 나오니까 이 두 개 저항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사실 좌우를 똑같은 저항을 맞춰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25옴이 없다 그럼 24.9옴하고 똑같이 24.9옴 두 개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25옴 두 개를 이렇게 뺐습니다. 이렇게 좌우측에 하나씩 필요하니까 저항이 두 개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저항을 실장을 할 때는 이 머리 위 부분을 끝까지 한번 이렇게 머리 끝에서 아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구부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 그라운드 포인트에서 이 몸통까지 거리를 정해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몸통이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샤시가 여기까지 옵니다. 샤시에 연결을 하면 여기까지 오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단에는 리드가 닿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안쪽으로 오게 실장을 해야 됩니다. 파란 선 끝단에 딱 오도록 기준을 정해서 실장을 하겠습니다. 이 공차를 나타내는 이 갈색 이 부분이 이 아래쪽으로 오게 해서 쭉 가면서 다른 저항들도 실장을 해주면 이쁘게 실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항에도 이제 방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실장을 해주는 게 어떤 도움이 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땜을 하고 리드를 잘라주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똑같이 리드를 구부리고 그라운드 자리부터 이제 앞쪽은 조금 까다로운 게 여기에 아웃풋 라인하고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여기 저항을 절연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수축 튜브를 사용을 해서 아웃풋 라인하고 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히 끊어서 절연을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조금 만들기가 좀 까다롭죠. 여기가 이제 아웃풋 자리인데 이제 핀이 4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리드가 닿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수축 튜브로 절연을 해줬고요. 이쪽은 어차피 몸통이니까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U자 형태로 만들어주는 게 노하우라는 노하우입니다.
저항 순서대로 계속해서 저항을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요런 자리만 좀 신경 쓰면은 그 다음은 쉽게 쉽게 저항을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작을 완료했습니다. 제가 만드니까 한 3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만드실 때 조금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핀이 4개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핀 4개가 있고, 이거는 이제 그라운드고 신호가 나가는 쪽이죠. 나가는 쪽인데 여기에 리드를 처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절연을 하기 위해서 수축 튜브로 이렇게 감싸줬습니다. 이쪽은 저항의 몸통은 이제 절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몸통으로 가려주고 이 부분은 수축 튜브로 절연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반대인 부분도 있죠. 이 반대인 부분도 여기 이렇게 산이라고 해야 될지, 나사가 이제 결합되는 부분을 넘어가는 쪽에 리드를 절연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핀이 4개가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이 핀하고 좀 가까운 쪽 있죠. 가까운 쪽에 수축 튜브로 이렇게 감싸줬습니다. 이런 디테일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인풋 쪽은 어차피 신호선을 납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납땜을 하지 않았고요. 여기는 그라운드입니다. 그라운드는 제가 조금 크게 만들었습니다. 리드를 가지고. 자, 이 부분은 신호가 나가는 쪽이겠죠. 저항을 거치고. 자, 이 기준은 이 몸통의 끝단이 이 attenuator의 끝단이 되도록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몸통의 끝단이 여기 파란색 요 플라스틱의 중간이죠. 예. 여기 오도록 해서 한번 높이를 맞춰봤습니다.
손이 좀 너무 많이 가가지고 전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사실 그냥 저 같으면 그냥 기성품 사는 쪽을 선택을 하는데, 내가 원하는 그 어떤 커브라든지 저항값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만드는 방법밖에 사실 없죠. 자, 그럼 그 50kΩ짜리 제가 어테뉴에이터를 제작을 했으니까 저항값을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그라운드하고 인풋을 연결을 해서 저항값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50kΩ이 나오죠. 그리고 반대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50kΩ이 나옵니다. 양쪽 다 이제 50kΩ로 동일한 수치가 나옵니다. 정확하게 만들긴 했죠. 그래서 저항값이 정확하게 좀 나오는 저항들이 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주 정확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 저항을 두 배수죠. 한 40개 정도, 각각 40개 정도 구매를 해서 이 값들을 찍어가면서 만드시면 좀 더 정확하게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제작을 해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본필름 저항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또 색다른 또 경험이 되실 것 같고요. 하이엔드들에서도 이제 카본 저항으로도 이렇게 어테뉴에이터를 만드니까 그것도 나름의 이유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미삼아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치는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어테뉴에이터의 핀 위치도 꼭 한번 참조를 하셔가지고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즐거운 오디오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